개그맨 강재준 이은형 부부가 아들 병원 브이로그 촬영으로 비난을 받고 있는 충격 근황이 화제인데요. 개그맨 부부인 두 사람은 지난 이천십칠 년에 결혼을 하였고 지난해 팔월에 아들 현조를 출산하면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최근 아들 현조가 이 주간 장염으로 고생하다가 혈뇨 증상까지 나타나 응급실로 급히 이송됐었고 해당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부부를 걱정해 주었는데요. 하지만 반전은 자식이 아파서 병원 응급실에 이송되는 과정과 치료 과정을 모두 유튜브 영상을 담아 업로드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누리꾼들은 아이가 아픈데 어떻게 촬영할 생각을 하지? 응급실에서 촬영하는 행위는 다른 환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다 라며 비판의 목소리가 쏟아져 나왔는데요. 해당 논란에 대해서 강재준 이은형 부부는 현조가 커서 볼 소중한 기록용으로 촬영한 것이라며 해명을 하였는데요. 해당 해명에도 기록용이라면 개인적으로 간직하면 되지 왜 굳이 유튜브에 올리냐 하는 비판이 지속되자 결국 해당 영상을 삭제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를 향한 애틋한 마음과 그 상황을 바라보는 사회적 우려가 충돌된 이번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